같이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259장입니다. 찬송가 259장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함께 찬송합니다. 예수 십자가에 흘린 피로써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더러운 죄 희게 하는 능력을 그대는 참 의지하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 예수와 밤낮으로 늘 함께 그대는 행동을 하는가? 아무 때나 어디서나 그대는 십자가 붙들고 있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주님 예수 다시 올 때 그대는 영접할 예복이 있는가? 그대 몸은 거룩한 곳 천국에 들어갈 준비가 됐는가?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모든 죄에 더러워진 예복을 주 앞에 지금 다 벗어서 샘물같이 솟아나는 보혈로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예수의 보혈로 그대는 씻기어 있는가? 마음속에 여러 가지 죄악이 깨끗이 씻기어 있는가? 아멘. 우리 이어서 바로 옆장 260장 찬송하겠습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찬양합니다.
우리를 죄에서 구하시려 주 예수 십자가 지셨으니 기쁘게 부르세 할렐루야. 나 구원 얻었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를 주께서 구했으니 이전에 행하던 악한 일과 추하고 더러운 모든 죄를 온전히 버렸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나 지금 죄에서 사함받아 거룩한 백성이 되었으니 이 육신 장막을 벗을 때도 겁날 것 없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우리가 이 세상 떠날 때에 예수의 손목을 굳게 잡고 영원히 즐거운 천국에서 주 함께 살겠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님 나를 구하셨네. 찬송하세 찬송하세 주가 구원하셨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새로운 해 2023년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고 새로운 시작으로 새마음 새다짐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2023년의 첫 새벽기도 주 앞에 이렇게 올려드립니다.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또 한 해 동안 주님 앞에 말씀으로 또 예배가 중심된 삶을 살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참 연약한 것들 참 많습니다. 육신의 연약함, 또 정신적인 어려움, 또 환경으로 인한 여러 가지 고통받을 때에 또 무너지는 우리의 많은 상황들, 우린 참으로 변동되는 상황들이 많고 또 많은 것들을 통하여서 무너지기도 하고 쓰러지기도 하며 마음의 낙담이 오기도 하는 그런 부족하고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아버지, 우리가 그렇기에 전능하시고 전지하신 위대하신 하나님을 붙잡고 하루하루를 나아갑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주님께서 주님의 권능을 우리에게 보여주셔서 채워주시고 피할 길을 내어주시며 그 상황 가운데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담대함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눈앞에 놓여있는 상황에 잠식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초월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여서 하루하루 나아갈 수 있는 저희의 모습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한 해를 주님 앞에 온전히 드리길 소망합니다. 말씀을 늘 무장하기 원하고 주의 예배를 빠지지 않고 드리는 저희가 되길 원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주님의 능력을 더하여 주셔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주님의 자녀들 되길 원하오니 주여 도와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듣고자 이 자리 가운데 나왔습니다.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며 한 해를 시작합니다. 주여, 우리 마음을 받아주시고 주님의 능력의 장중에 붙잡아 주셔서 오늘도 승리할 수 있는 저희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죄송합니다. 자, 우리 같이 볼 말씀은 갈라디아서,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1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갈라디아서 1장 1절부터 5절까지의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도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하노라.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영광이 그에게 세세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새해를 여는 새로운 말씀은 갈라디아서로 시작이 됩니다. 갈라디아서에 대한 첫 번째 시간이기 때문에 간략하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갈라디아서는 바울의 주요 서신 4개 중에 하나입니다. 바울의 주요 서신 4개는 고린도 전서, 그리고 후서, 그리고 로마서, 그리고 이렇게 갈라디아서, 이렇게 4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갈라디아서를 지은 사람이 바울이다라는 것을 모두가 의심하지 않고 그 주요 서신이라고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내용으로는 율법의 행위와 상관없이 믿음으로만 하나님 앞에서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하는 이신칭의를 주장하는 것이 바로 이 갈라디아서고요. 로마서와 되게 비슷한 책이 갈라디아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주요 이슈로는 믿음의 율법을 지키는 행위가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거짓 교사들이 이야기할 때 믿음 플러스 율법을 지키는 행위를 통하여서 우리는 구원을 얻는다라고 말을 했죠. 바울은 사실 주장할 때 믿음이면 우리는 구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말했었는데 그 바울의 말하는 것에 반박하면서 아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 또한 필요하다라고 말하면서 이 교회 안에서 여러 논쟁들이 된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것을 바로 잡고자 이 서신서를 쓰게 된 것이죠. 그럼 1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사람으로 말미암은 것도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은, 1절에 이렇게 갑자기 사람들에게서 뽑아진 것도 아니고 사람들이 보낸 것도 아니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된 바울이라고 말하면서 바울이 자신이 사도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라는 것을 명확하게 밝히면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 서신 중에서도 자신은 이렇게 그리스도의 사도된 바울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었는데 다른 서신에 비해서 조금 더 강력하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가 이렇게 사도성을 강조했던 것은 자신이 전한 메시지도 지금 무시받을 내용이 아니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거짓 교사들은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면서 바울이 말하였던 그 복음조차 지금 신뢰성을 잃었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거든요. 배경적인 것이 그렇게 되기 때문에 지금 이 편지를 쓰면서 나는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도다. 그러므로 내가 했던 그 말도 너희들이 믿어야 한다라는 의미에서 지금 1절을 이렇게 강력하게 외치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누구에게 썼을까요? 2절입니다. 함께 있는 모든 형제와 더불어 갈라디아 여러 교회들에게 쓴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에 여러 교회들이 있었는데 그 교회들에게 공통적으로 이 서신이 필요한 것을 알아서 그들에게 편지를 썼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강조하는 것은 3절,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원한다라고 말합니다. 은혜와 평강을 지금 강조하는 것인데요. 이것은 그냥 축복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으면 은혜와 평강이 있다라는 것을 지금 명확하게 얘기를 하는 것이죠. 그리고 4절에 보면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곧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지시려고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으니 라고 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일하심으로 은혜와 평강이 있을 수 있다라는 것. 어떤 일을 하셨습니까? 바로 순종하셨죠. 아버지의 뜻을 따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을 따라 순종하셔서 이 땅 가운데 오시고, 이 땅 가운데 오셔서 하셨던 일이 무엇입니까? 바로 악한 세대에서 우리를 건져내셨다. 그리고 우리 죄를 대속하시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내려놓음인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을 통하여서, 그리고 그의 헌신을 통하여서, 그의 내려놓음을 통하여서 지금 우리에게 은혜와 평강이 있는 것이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서 오늘의 이 인사말이 마무리되는 것입니다. 이 인사말 가운데서 우리가 봐야 할 것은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예수를 믿으면 은혜와 평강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구원의 방법들, 거짓 교사들이 말했던 것, 믿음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그 율법을 지켜야 하는 행위가 필요하다라는 것. 이 모든 것들은 인간의 행위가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우리가 바로 알아야 될 것은 사람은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 율법을 철저하게 지켰던 바리새인들조차 예수님께 책망을 받던 모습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율법을 잘 지키고 다 행하는 것 같고 완벽한 것 같지만 그의 마음속은 회칠한 무덤과 같이 썩어져 있었고 다른 사람들에게 잘 보이려 하였고 자신을 나타내려 했던 모습들이 나왔기 때문인 것이죠. 사람은 결국 행위로 구원받을 수 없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또 행위 구원이게 되면 은혜와 평강이 삶 속에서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어째서 그렇습니까? 늘 행위를 어떻게 해야 될까 고민해야 되고 그것을 지키지 않았을 때에 대한 그런 충격들이 오게 되며 마음 가운데 평강은커녕 되게 노심초사하며 고군분투하며 살아가는 모습이 있을 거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습니다. 로마서 5장 1, 2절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리자. 또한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이 은혜에 들어감을 얻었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고 즐거워하느니라. 아멘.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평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행위로 구원을 얻었다면 우리의 행위로는 은혜와 화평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를 대속하여 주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화평을 누리며 주께서 주시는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믿음으로 서 있는 그 은혜에 들어감으로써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며 날마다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2023년 새로운 한 해가 시작되고 이렇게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구원하심으로 우리가 참된 평안과 은혜를 주신, 우리에게 참된 평안과 은혜를 주신 주님께 감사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오늘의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께서 주신 그 구원에 감사하고 구원받은 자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를 고민하며 그것을 하루하루 실천하며 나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님들과 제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같이 기도함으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기도할 때에 주님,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공로를 주장할 수 없음을 또한 감사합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오늘 하루도 기쁨과 감사로 살기 원합니다. 주님 부어주시는 놀라운 평화와 그 은혜를 누리며 오늘 하루도 또 오늘 한 해도 살아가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개인의 기도 제목 주 앞에 올려드리며 나아갑니다. 다 같이 주여 한번 외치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주여! 위대하시고 놀라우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여 주시며 도와주시는 은혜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의 은혜를 구하며 오늘 하루 나아갑니다. 말씀을 통하여서 받은 그 귀한 은혜를 다시금 곱씹으며 하루하루 어떻게 나아갈지를 바라보며 나아갑니다. 주님, 우리 너무나 연약하여서 행위로는 구원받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율법이 먼저 그렇게 보여주지 않았습니까? 율법을 우리가 평생 지키며 살아갈 수 없으며 평생 그 행위로 구원을 받을 수 없음을 이 율법을 통해서 우리는 알게 되었습니다. 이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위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대속하여 돌아가심으로 놀라운 그 구원이 이루어졌음을 주여 고백합니다.